지금 어디로 가고?
저희 지금 용인시 전대리 침투도량을 시찰, 시찰하러 가고 있습니다.
점오염원은 하수, 해수, 가축분뇨 뭐 이런 것들이고요. 지금 말씀드렸던 게 아닌 그 이외로 오염원이 발생하는 모든 것들은 다 비점오염원입니다. 지금 보이시는 이 밑으로 만톤 규모의 저류시설이 있습니다. 그리로 다 가는 거예요, 오염. 만약에 이게 없으면 그게 경안천으로 바로 들어갑니다. 경안천은 아시죠? 팔당의 가장 마지막 부에 꽂힌, 바로 꽂히는 하천입니다. 우리가 그 물을 먹고 있고요. 그래서 굉장히 의미 있는 시설이고요. 이 시설은 침투시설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침투시설의 정의는 초기 우수를 전량 토양으로 침투시키는 겁니다. 저런 식물을 심어주면 토양에 공기를 전달하는 역할을 합니다. 산소가 있는 조건에서 처리를 하는 거죠. 악취가 발생하지 않습니다. 냄새를 맡아보시면 악취가 없습니다. 침투도랑이라는 겁니다. 침투도랑인데 바닥에 보니까 굉장히 뭔가 까맣죠? 처음에 비가 오면 굉장히 까만 물이 들어옵니다. 물이 들어왔다가 이 저, 저 시설 밑으로 이제 저희가 이제 그 밑을 파서요, 쇄석을 채워 놓은 거거든요. 저기에서 이제 침투해서 그 물들이 경안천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가족 같은 느낌이거든요, 항상.
오늘도 되게 좋은 곳에서 마무리했어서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환경부 기자단 포에버입니다.
블로그와 함께.
네,
네. 아, 예.
기자로도 활동하고 계신 홍지영 기자님께 아마 우린 서로 좋아하는 듯. 우리가 만나던 날 느낌이 참 좋았습니다. 사람이 얼마나 행복한가는 감사의 깊이에 달려 있다는데.
가슴 뭉클하죠?
같은 마음이었구나. 저랑 같은 마음이었구나 그런 생각을 했고요. 환경부의 그런 정책을 시민들의 그런 눈으로 소개를 해주시는 그런 분들이세요. 특히 팔 기 기자, 시민기자단들이 굉장히 열심히 해주셔서 오늘 어, 수료식을 하면서 정말 너무 감사한 마음, 또 어, 우리의 환경 지킴이들이구나 그런 어, 생각을 했습니다.
더 많은 경험한 것 같고요.
힐링을 한다는 느낌이 굉장히 좋았어요.
환경을 생각하는 사람들과 좋은 추억을 나눌 수 있었다는 것.
많은 기쁨을 느꼈습니다.
감사하다는 말씀 꼭 전하고 싶습니다.
시민기자단
사랑해요.